어, 아마 오늘 목사님 또 권사님 또 안수집사로 임직받으신 분은 하필이면 코로나 바이러스 시기에 올 사람도 주춤하고 사람들이 표정이 전부 다 뭔가 반 송장처럼 우울하고 꼭 전부 다 초상집 상계집에 온 것 같이 교회에서도 그렇고 또 집에 모인 사람들도 그렇고 이렇게 우울한데, 이 어려울 때 하나님 승리가 있습니다. 분명히 성경 말씀에 보면 앞으로의 이 시대는 안전하고 평안하고 그리고 궁궐 대궐 화려한 호의호식하는 그런 시대보다도 이제는 점점 환난의 시대입니다. 제가 지난주일에 저희 교회에서 설교하는데 이 바이러스 전염병은 하나님의 심판의 진노라는 이런 제목으로 이제 설교를 했는데, 그 성경을 연구하다 보니까 정말 하나님이 이 진노를, 채찍을, 징계를 할 때에 전염병을 사용합니다. 요즘 전염병은 사람이 못 막는 병이에요. 고치면 또 번져지고 번져지고, 그래서 사람들은 꼭 지식의 바벨탑을 쌓아가지고 하나님이 아무리 홍수로 멸망을 시켜도 우린 이긴다 해서 그런 것과 같이 그냥 옛날에는 문둥병 걸리면 예수님 당시에는 그게 파산이고 끝장이고 인생의 종말이라 아예 그냥 사형선고 같아요. 집에 들어오지도 못하고 가족들도 못 만나고 제사장의 사인이 있기 전에는 절대로 개인 행동을 못하고 완전히 죽을 때까지 소외당합니다. 그런데 문둥병을 치료하는 약이 또 나오고 하니까 그 다음 폐병, 이 폐병 걸렸다 하면 옛날에는 다 사형선고였습니다. 저도 어릴 때 동네에 어떤 분이 막 뱀을 잡아다가 막 와서 이렇게 끓이는 거 봤어요. 그 폐병 고치라고. 이건 다 죽는 거예요, 그때는. 그러나 지금은 폐병은 감기약처럼 뭐 쉽게 고치고 이렇게 합니다. 그 다음에 하니까 이제 안정하니까 또 이제는 에이스병이라는 게 생겨가지고 막 그 걸렸다 하면 끝장이고 망하고 죽고 한데, 또 그 고치고 나니까 또 뭐 사스병이 또 생겨가지고 신종, 신종, 자꾸 신종이에요. 새로 생기니까 신종입니다. 또 하니까 뭐 또 요즘엔 또 이렇게 어, 우한에서 일어난 뭐 바이러스 또 신종 해가지고 온 세계가 좀 긴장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다음 주에 성경 보다 보니까 그게 전염병에서 산 길이 있어요. 그래서 그것을 또 제목을 이번에는 어, 전염병에서 살아나는 길, 그 제목을 이제 내일 설교 제목을 보냈는데요. 정말 우리가 이런 일에 대해서 약으로 마스크 썼다고 살고 죽고 하는 것도 아니고요. 정말 회개해야 됩니다. 이게 재앙은 죄악에 인한 심판이에요. 그 아이들이 잘못하면 칠판을 탕탕탕 선생이 두들기고 막대기로 치고, 그런데 칠판이 무슨 죄가 있어서 맞는 게 아니라 너희들도 회개하지 않으면 이와 같이 망한다! 탕탕 치는 하나님의 징계인데, 그래도 예수 믿는 사람조차도 회개하지 않고 조금 잘됐다고 목에 힘을 주고 주여 주여 하던 분이 내가 내가 뭐 잘난 체하고 하나도 잘난 거 없어요. 우리 인생은 다 바울이 말한 대로 죄인 중에 죄수고 벌레 맛도 못한 우리 연약한 인생이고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을 뿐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더 회개하고 겸손하고 하나님께, 그래서 하나님이 제일 원하는 것은 전부 다 나를 찾아라, 내게로 돌아오라, 나를 의지하라, 내게 구하라, 내게 부르짖어라, 뭐 이렇게 계속해서 하나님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제가 지난 토요일에 이제 해외에서 미국에서 돌아오는데 미국 사람들은 마스크를 안 써요. 없어요, 거기는 아직까지는. 뭐 어디 중부 지역도 가봐도 그렇고 또 캘리포니아 지역도 쓴 사람 없는데 칼 비행기를 딱 탔는데 마스크 안 쓴 사람이 하나도 없이 그냥 갑자기 전부 다 비행기 타면서 다 꺼냈어서, 그래서 이 사람들이 한국에 무슨 죽으러 가는 줄 아냐, 응? 무슨 사형선고를 받으러 가는 거지 기분이 안 좋아요. 그러니까 어쨌든 이 생애에 사람이 주의할 것은 하는 것이 최선의 방법이고요. 사람이 안 되는 것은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 맡기고 의지하고, 오늘 특별히 이렇게 우리 제가 존경하는 우리 목사님들 많이 오셨네요. 오셨는데 또 사역하는 분들, 장로님, 권사님들 오셨는데 오늘 임직 받으시는 우리 목사님, 안수 집사님, 또 우리 권사님은 아마 더 크게 하나님 쓰실 거예요. 어려운 시기에 하나님 불러주시는데 제가 오늘 잠시 동안만 말씀을 여기 드리겠습니다. 제가 어, 이 말씀 듣고 제가 딱 하나 마음에 떠오른 것이 있어요. 오늘 우리 임직 받으시는 분은 하나님께 이미 제, 하나님 경배하고 섬기는 제물입니다. 물질도 제물이고 구약의 양과 비둘기도 제물이고 송아지도 제물이고 한데, 여러분들이 이제 제물인데 제물 중에도 죽은 제물이 있고 산 제물이 있어요. 근데 바울이 로마서를 통해서 우리에게 강조한 말씀이, 여러분과 내가 죽은 제물이 되지 말고 산 제물이 되라. 산 제물이. 하나님을 섬기고 봉사하고 헌신하고 충성하고 순교를 각오하고 우리가 주를 따라가는데 죽은 제물, 가인이 드린 하나님 받지 않는 그런 죽은 제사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 이 마지막 시대는 알곡과 죽중이를 가는 시대입니다. 오늘 정말 기독교는 있어도 예수 없는 기독교도 있고요. 예? 믿는 채 하지만은 그 안에 하나님의 영이 없는 그런 사람도 있고, 그래서 교회 안에는 항상 교인이 있고 신자가 있고 성령 충만한 사명자가 있는데, 이름 저거는 교인으로 천국 간다고 하면 안 되거든요. 분명히 하나님 말씀에 우리가 정말 믿는 자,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는 자, 그 믿는 것도 어떻게 지식으로, 경험으로, 환경으로, 여건으로 배워서 보아서 이렇게 믿는 게 아니거든요. 분명히 고린도전서 십이 장 삼 절의 말씀대로 누구든지 성령으로 하지 않고는 예수를 주로 시인할 수 없느니라 그랬습니다. 성령으로. 그래서 이제 이 지금 저는 이 진주에서 집회 마치고 시간 맞추느라고 새벽 여섯 시 이십 분차로 막 올라 서울역에서 지금 막 달려왔는데요. 이 열차가 다 비었어요. 아니, 탔는데 정말 저는 혼자 그 한 칸을 지금 혼자 왔습니다. 어. 근데 이제 중간에 한 사람, 두 사람 이렇게 탔는데도 여러분 그, 어, 뭐 두 줄 있는 칸이 있고 A석이라고 한 줄 있는 그런 이제 특식의 칸이 있어요. 근데 그 칸이고 뭐고 혼자 왔는데 나중에 한 두 사람도 탔는데 그분들도 옆에 누가 하고 얘기하면 침 띄우고 그럴까 그러지 A석 혼자 있는 줄에만 뜨문뜨문 한 두 사람 앉고 중간에 내리고, 나는 이 세상에 태어나서 큰, 큰 택시를 혼자 타보기는 처음이었습니다. 어? 그것도 종착에서 종착역으로 진주에서 서울까지. 근데 참 사람들이 이렇게 삶에 대한 애착이 강하고요, 죽음에 대한 공포심이 누구든지 다 있고. 그런데 오늘 여기 이렇게 우리 정말 축하하기 위해서 오신 분이나 인직받는 분이나 또 순서를 맡아서 우리 목사님들이 다 캔슬 캔슬. 오늘 카톡에 보니까 무슨 모임도 캔슬하고 무슨 생계도 캔슬하고 뭐 다 캔슬 캔슬 막 그거만 주고 있는데, 그걸 오늘 이렇게 우리 강명준 우리 총회장님은 대단하요. 선교 중심이에요.
보다 이분들이 이렇게 나가시는데 대단합니다. 어, 어저께 진주에서도 보니까 전부 마스크를 쓰고 있다가 하나님 막 역사하니까 한 사람도 안 쓰고 또 다 벗어요. 벗으라 말도 안 했는데 막 부르짖는데 뭐 한 사람도 뭐 열나거나 쓰러진 사람 없고 다 하나님이 역사하시는데요. 우리 하나님이 크게 축복하실 줄 믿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이 뭐냐? 여, 여러분도 그렇고 저도 죽은 제물이 돼서는 안 되거든요. 정말 산 제물이 돼야 돼요. 우리 또 특순을 맡아주신 여러분들 다 이제 산 신앙으로 오늘 솔직히 여러분 오늘 여기 안 온다고 무슨 사법 처리받고 형사처벌 받는 것도 아니고 믿음으로 이 사역의 길을 우리가 갔는데 이 자체가 살한 겁니다. 살한 거예요. 산 제물이 돼야 돼요. 오늘 죽은 제물은 악취만 하고, 죽은 제물은 싸움이나 하고, 죽은 제물들은 분열이나 하고, 죽은 제물은 그냥 뭐 가슴에 인성 육성이 꽉 차고 강팍한 마음, 포악한 마음, 막 심지어 속으로 마음으로 막 사람들을 얼마나 말로 죽이고 매장시키고 그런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런데 오늘 우리가 산 제물이 되는 길이 여기 보면 간단하게 몇 가지 있어요. 첫째는 로마서 팔 장 구 절에 나타냈듯이 하나님의 영이 계셔야 산 제물입니다. 그래서 여기 바울이 뭐라고 했습니까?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제물로 드리는데 드리기 위해서는 여기에 쭉 로마서의 가장 핵심이 뭐냐? 반드시 하나님의 영이 함께 해주셔야 된다는 것이 막 계속 강조 강조 돼 있습니다. 일 장에서 마지막 장까지. 그리고 심지어 로마서 팔 장 구 절에 가서 보면은 어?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도 아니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팔 장 이 절에 뭐라고 했습니까? 성령을 생명의 성령이라고 했어요. 생명의 성령. 그래서 생명의 성령이 있는 사람이 산 제물이 될 수 있습니다. 아무리 형태를 갖추고 인성 육성을 가지고 뭐 성경을 통달한 바리새인들, 서기, 서기관들 얼마나 성경을 막 달달달 외우고 심지어 예수님이 어디 태어날 것을 다 알고 가리키면서도 그들은 주님을 영접 안 했습니다. 왜냐? 그들 속에 머릿속에 아는 것을 기억은, 여러분 기억은요 앵무새가 더 잘 기억을 합니다. 여러분 앵무새 그 노래하는 거 들어봤어요? 와, 세상에 어디서 뭐 우리 동생, 우리 목사님들은 많이 체험해요. 집회하고 식사하러 간다는데 옆에 다 식당이 있는데 자꾸 어디로 못 들어가요. 그래서 한 사람들은 빨리 아무데나 먹고 그냥 좀 쉬고 또 저녁 준비해야 되는데 한 시간쯤 가는데 목사님 그 입구에 들어갔는데 어서 오세요 하고 소리쳐요. 그래서 보니까 사람이 없는데 앵무새가요. 와, 어쩌면 사람 소리가 똑같대요. 이거 보여주고 싶어서 왔대요. 아줌마 아줌마 부르는데 음성, 여성 음성, 남자 음성, 아, 그것을 보고요. 저 앵무새가 또 노래도 따라해요. 어? 따라하는데 그 소리 듣고 은혜 받은 사람은 없어요. 그 소리 속에 성령이 역사하지 않아요. 왜 그러냐? 그 영이 없는 곳에는 우리 사람도 인성이고 그건 하나의 동물성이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 정말 오늘 우리 장로님 되신 분, 또 우리 장로님 누구시죠? 임직 받으신 분? 예? 저 목사님 임직 받으신 누구시죠? 어디? 손 들어보세요. 예. 목사님 같이 생겼네요. 예. 사람은요, 표정이라는 것은 숨기지 못합니다. 예? 정말 그리스도가 계시고 은혜가 충만하면 표정에서 나타나요. 또 우리 안수 집사님 누구시죠? 예. 네, 안수 집사님 같이 생겼습니다. 또 권사님, 예, 정말, 정말 권사같이 생겼어요. 예. 이 세 분이 정말 그 인상이 참 좋습니다. 인상이. 어떤 분은 십 분 사이긴 한데 꼭 마피아 갱단 두목 같고 서진파 뭐, 어? 그런 두목 같고 그렇게 보이는 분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항상, 항상 성령이 계신 그런 분도 성자로 바꿀 수 있습니다. 유명한 깡패 어거스틴이가 여러분들 정말 주님을 만나고 성령을 체험했을 때 그 복음을 들고 그때 아주 야만족들이 사는 곳을 찾아간 곳이 바로 영국입니다. 옛날에 어거스틴이가 복음을 전하기 전에는 야만족들이 바이킹족들이 해서 갈바상자 가지고 배 타고 다니면서 훔쳐먹고 그런 나라가 영국이었습니다. 근데 그 깡패 두목이 하나 뒤집어져 가지고 예수님 되니까 영국을 구원할 수가 있었어요. 왜? 그 속에 하나님의 영이 역사하니까 입술의 권세가 나타나고 손과 발의 이적이 나타나고 행보에도 역사가 일어나는데, 어느 글을 보니까 아프리카 선교한 슈바이처 박사님이 다 일일이 한 곳에서 정착을 오래 못하니까 이 도시, 이 마을, 이쪽 저쪽 다니는데 지금 세월이 지나고 나니까 그분이 지나간 근처만 해도 축복이 임했다.
아멘.
놀라운 역사가 통계가 나오는 것을 보고, 와, 하나님의 성령을 모신 사람들은 가나 오나 행부에도 하나님 역사하시고 그들이 한마디 던진 말이 씨앗이 돼가지고 그대로 열매를 맺게 되고 하나님 역사가 함께한 줄 믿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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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그래서 생명의 성령이 오늘 세 분에게 더 충만해서 산제물, 다른 거 다 기억 못해도 괜찮아요.
아멘. 아멘.
내가 오늘 산제물이 되겠다.
아멘.
내 평생에 내가 하나님께 바치는 이 몸인데 그 죽은 제물 되지 않고 순간이라도 죽은 제물이 돼서는 안 되고 산 제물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
그 다음에 어떤 자가 산 제물이 되느냐? 여기 보면은 어, 여기 이 절의 말씀이 있습니다. 너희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아멘.
자, 우리 가장 중요한 것은 세속화가 되면 안 됩니다.
아멘.
절대로 우리는 영적인 사람으로 끝나고 시작하고 끝나야지.
아멘. 아멘. 아멘.
어? 무슨 지위가 많이 올라간다고 그냥 영적인 것이 육적으로 바뀌어지면 안 되고, 어?
아멘. 주여.
영성의 사람이 육성으로 바뀌어지면 안 되고요.
아멘.
우리 육성은 여러분 옛날에 박군의 신정이라고 하는 전도지에 보면 거기 돼지, 호랑이, 뱀, 늑대, 사자, 개구리, 뭐, 막 이 두꺼비 다 들어있습니다.
주여. 아멘.
그게 우리 인성을 그대로 보여준 거예요.
아멘.
그 예수님이 하나님 성령이 딱 비춰지니까 이놈들이 다 도망가는 거예요.
아멘.
그놈들을 잡아낼 방법이 없습니다.
아멘.
여러분, 그러니까 저도 우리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 안에 있는 것을 내쫓아서 주시고 또 계속 막아주시고 지금도 붙잡아 주시니까 그렇지, 사람 마음속에는 혈기, 분노, 강파성, 공황성, 살인성, 미움, 시기, 질투, 부정의식, 열등의식, 막 근심, 걱정, 불안, 공포, 인색 이런 것들이 막 얼마나 쭈쭈 하다가도 어떤 분은 은혜 시큰 받고 어?
아멘.
마지막 날 자리 싸움 하는 사람 봤어요. 세상에 앞에 앉아서 막 은혜라 아니 막 열심히 부르더니 나중에 막 싸움도 잘했어. 아니 세상에 저렇게 찬송하던 손이 사태질도 잘하고요. 어? 어떻게 사람들이 이렇게 조속변이라는 말이 있어요. 예? 작심삼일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옛날에는 작심삼일이 어, 있을지 몰라 지금은 조조변이라는 말이 있는데 지금은 어, 조조변, 조속변이 아니에요. 조속변이. 조조변도 못 됩니다. 조조변도.
아침에 먹은 마음이 저녁에 변한다고 해서 조조변인데 지금은 조조변도 못 되는 건 이유가 뭔지 아세요? 안방에서 먹은 마음 뒷방에 가면 변하고, 김씨만 한 마음 이씨만 하면 변하고, 응? 배고플 때 마음 배부르면 변하고, 이게 정말 너무너무 변화무쌍한 우리 인생인데 다른 거 없습니다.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셔서 우리 정말 이 세대를 좋아하고 본받으면 안 돼요. 어떤 권사님이, 우리 권사님 뜻이 그러니까 잘 들어보세요. 아주 교회 열심히 충성하고 중직을 맡아서 오랜 세월 동안 권사님이 계시는데 갑자기 이분이 수술하게 됐어요. 그래서 중환자실에 가서 막 수술에 이제 성공을 했습니다. 했는데 깨어나지 않는 거예요. 깨어나야 되는데 어? 열 시간, 이십 시간 막 하루 이틀 지났는데 이게 호흡기로 숨만 왔다 갔다 하지 안 깨어나니까 막 비상이 걸렸습니다. 목사님, 장로님, 그 대형 교회니까 막 전체가 와서 막 쫙 하고 깨어나게 해달라고 막 기도하고 하는데 어, 뭐 손이 움직이니까 의사가 쉬 지금 깨어납니다. 여러분 조용하세요. 그래서 전부 다 막 그 긴장하게 쳐다보고 있는데 딱 깨면서 노래를 하나 하는 거예요. 이별의 눈물이 나 속에서 하면서 막 전부 놀래가지고, 아니 이분이 정신 이상됐구나, 큰일 났다. 근데 의사가 웃으면서 정신 이상 아닙니다. 아무 염려 마세요. 원래 마취해서 깨어날 때 자기가 평소에 제일 좋아 많이 부르는 노래를 원래 깨어날 때 합니다. 나중에 권사님 집에 가니까 목포의 눈물 테이프를 가수 부르는 거 다 묶어놓고, 교회에서 찬송 불러서 성령 지금 은혜 사람인데 집에 가서는 또 전부 다 막 부르는 것이 뭐 어? 안동역에서나 부르고 어? 보릿고개 뭐 어? 물 한, 한 바가지 붓고 얼마나 배가 고파서 어? 울지 마라 아니라 배가 터질라 뭐 이런 노래. 그런데 그런 노래 부른다고 뭐 정죄하고 그런 건 아니고요. 어쨌든 시적인 것도 있어요. 있는데 다만 다만 우리가 절대 세속화돼서는 안 됩니다. 빠져 들어가면 안 돼요, 세상에. 그 다음에 끝으로 한 가지는 여기 뭐라고 했습니까? 산 제물이 되자면 하나님의 뜻을 따라야 돼요. 하나님 뜻이 무엇인가 이해하라. 어? 여기에 너희가 산 제물로 드리라고 말하면서 당부한 말씀이 절대로 하나님 뜻이 무엇인가 이해하라. 사람들은 다 자기 주장이 있습니다.
어린 아이가요, 자라요. 유치반에 가서 마치면 초등학교 입학을 합니다. 이 초등학교 입학에서 첫 시간에 체육 시간을 맞이했는데 선생님이 앞으로 가 하는데 자기 앞으로 각자가 앞이 있으니까 애들마다 전부 자기 앞으로 마음대로 자기 앞으로 가는 거예요. 어떤 아이는 오른쪽으로 왼쪽으로 뒤쪽으로 앞쪽으로 막 하는데 하, 선생님 이거 야단났거든요. 얘들아, 너희들 앞으로 가라는 것은 자기 마음대로 앞이 아니라 줄을 서고 이렇게 가야 돼.
아멘.
또 앞으로 가다니까 또 앞이니까 자기가 마음대로 자기 앞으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딱 지혜가 생겼습니다. 너희들 저 앞에 저 앞에 뭐 목표물을 하나 정해.
아멘.
앞에 뭐 하나씩 정해. 봤지? 그것만 보고 간다.
아멘. 아멘.
앞으로 가다 하니까 아이들이 가는데 이게 또 오른쪽으로 갔다가 왼쪽으로 갔다가 줄은 섰는데 비틀비틀하는 거예요. 그 선생님 음? 앞에 목표를 보고 가라고 했는데 너희들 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냐. 나중에 알고 보니까 풀 뜯어먹는 송아지를 목표로 정했어요. 이 소가 오른쪽으로 가니까 아이들 오른쪽으로 왼쪽으로 가고. 이게 무슨 말인가 하면 간단한 것 같지만은 우리는 우리가 보이는 대로 내가 생각하는 대로 그렇게 하는 것이 주의 뜻이 아닙니다. 우리는 완벽하게 성경 말씀에서 무슨 일이든지 성경 말씀의 구절을 찾아서 딱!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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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딱 자기 맞도록 바로 이거다!
아멘.
이거다! 생명을 걸고 마지막 순교를 각오하고 걸어갈 때 하나님이 놀라운 역사를 나타내시고 산 제물로 크게 사역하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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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네, 믿습니다.